안녕하세요. 리치 흰둥이 누나입니다. 유기견을 데려왔다면 꼭 알아야 하는 진짜 진짜 중요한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저희 집 흰둥이가요, 벌써 집계 사 년 차예요. 제가 어디 가서 유기견이었다는 말은 잘 안 하려고 하거든요. 유기견으로 살았던 기간보다 이제는 집개로 살았던 기간이 훨씬 기니까 이런 얘기는 뭐 굳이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저도 흰둥이하고 생활하면서 아쉬운 점이 있지 않겠어요? 또 개 공부를 하면서 보호자분들을 만나면서 아, 이런 것들은 좀 미리 알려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 세 가지를 모으고 모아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기다려주세요. 먼저 다가가기보다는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라는 말이에요. 누구에게나 적응할 시간은 필요해요. 어, 여기는 어디지? 이 사람들은 누구지? 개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흰둥이가 저희 집에 처음 왔을 때 정말 조용히 걸었어요. 숨죽여 걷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조용히 조심히 조심히 걸었는데요. 제가 뒤돌아보면 흰둥이가 서 있었어요. 꼭 그림자처럼 저를 따라다녔어요. 생각해보면 당시에 흰둥이가 굉장히 조심스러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 유기견 입양했거든요. 얼른 마음 좀 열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아시죠? 마음은 결국 스스로 여는 거예요. 마음을 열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는 있지만요. 유기견이 우리 집에 왔다면 살아갈 공간과 또 함께 살 사람들에게 안정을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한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기다려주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예요. 두 번째는 관찰하세요. 아, 내가 진짜 이번에 유기견 입양해서 잘 키우고 싶고 해주고 싶은 것도 엄청 많은데 기다리라고만 하면 자괴감이 들 수도 있겠죠. 내가 데려온 개가 분명히 반응하는 소리, 특정 모습에 행동하는 패턴이 있어요. 그걸 한번 파악해보세요. 기다리는 동안에. 이런 것들을 우리는 관찰력이라고 하는데요. 관찰력은 후천적으로 개발할 수 있죠. 사람 손을 불편해하네. 어, 사람을 잘 따르네. 이 친구는 좀 겁이 많구나. 흰둥이 얘기를 좀 드리자면 흰둥이는 스킨십을 굉장히 좀 어려워했어요. 물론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렇지만 스킨십, 터치 이런 것들을 불편해하고 어려워했고요. 또 정말 작은 소리, 정말 작은 어떤 변화, 크리넥스 티슈가 테이블 위에서 한 장이 떨어진다고 해도 진짜 깜짝 놀라면서 호다다닥 숨어버리는 게 흰둥이에요. 흰둥이하고 함께 생활하면서 느끼는 게 정말 귀엽고 예쁘고 말 잘 듣는 저의 개기는 하지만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하더라고요. 관찰을 열심히 하다 보면 이 개의 성품, 기질 같은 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개를 키우는 보호자로서 자신감이 붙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정말 유익한 교육 콘텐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보실 때도 아, 이거는 우리 개한테 먹히겠구나. 이런 거는 우리 개하고는 조금 해당 사항이 안 될 것 같으니까 패스하자. 이런 것들을 우리 보호자들이 직접 취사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개의 과거를 알 수는 없지만 지금의 이런 모습들이 단서가 돼서 앞으로 내가 무엇을 채워주고 무엇을 도와줘야 할지 충분히 우리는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요. 올바른 애착관계 맺기. 빠밤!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왜요? 우리가 편하게 행복하게 불편함 없이 개와 생활하기 위해서는요. 물론 개의 안정감을 위해서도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이 애착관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개를 키우고 개를 사랑으로 돌보면 애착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그죠? 하지만 그것이 올바른 애착관계냐? 라고 했을 때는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사랑을 받아도 받는 줄 모르겠어요. 상대는 사랑한다는데 왜 내 마음은 허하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애착관계 올바르게 맺기의 중요성이죠. 우리도 그렇듯이 개들도 이 부분은 비슷하다는 거예요. 왜 예뻐해주고 사랑해주고 정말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데 분리불안 같은 이런 행동들 때문에 고민이 많은 가정들이 있잖아요. 내가 여기 있어도 괜찮지만 여기 없어도 너는 괜찮아라는 거를 알려주셔야죠. 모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도 마찬가지고요. 개와 사람 사이의 소통의 시작은 전 눈맞춤, 그러니까 아이 컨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스킨십도 너무 좋고 필요해요. 하지만 그 전에 어떤 상황에서도 눈을 마주칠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왜 보호자들 만나서 교육하고 상담하다 보면 어, 저희 개 눈 진짜 잘 맞추거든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요, 나가면 그렇지 않아요. 지나가는 개 보면요, 지나가는 뭐 자전거 오토바이 보면 제가 하는 말 듣지, 들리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이름을 불러도 쳐다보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흥분하거나 공포에 휩싸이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자극을 받으면 눈에 뵈는 게 없다라는 표현을 하죠. 그런 상황에서도 좀 눈을 마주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빠르게 긴장감을 덜어내고 진정하는 데 도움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올바른 애착관계 만들기 그 실천 방법으로 저는 아이 컨택을 추천을 드릴게요. 뭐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아이 컨택에 관한 교육 영상은 정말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유기견 입양하셨다면 아이 컨택부터 한번 교육을 시작해 보시죠. 유기견 입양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또 이게 하나의 올바른 문화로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막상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요. 유기견 입양과 키우면서 겪는 우리의 생활은 별개다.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최종 목표는 우리의 강아지가 강아지별로 돌아갈 때까지 정말 사랑으로 끝까지 보살펴주는 거 아니겠어요? 유기견을 입양한 여러분이 정말 찐으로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다시 저는 찾아올게요. 안녕.